뒤로, 뒤로. 자, 앞으로. 더 강하게. 자, 소리 질러. 팔에서 걷기를 해보세요. 무릎, 발목, 잡고, 자, 옆으로. 자, 마지막으로 막 네, 천천히 제자리. 자, 아랫배 단전에 양손을 모아서 크게 벌리겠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후. 자, 가슴을 활짝 열겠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날개 쭉지가 만나도록 후. 자, 손끝, 발끝, 머리끝까지 온 전신으로 내 상체 힘 빼고 숙여서 후. 길게 빼세요. 자, 올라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손발을 틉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매트 앞에 엉덩이가 오세요. 엉덩이는 매트에, 다리는 매트 아래. 여러분의 백회하고 힘을 뺍니다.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후. 코로 숨 들이마시고 길고 강하게 후.
자, 이제 손을 앞으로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뒤로 완전히 넘겨요. 뒤로 완전히 넘겨서 지그시 머뭅니다. 그 상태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손바닥, 손등, 손가락, 손끝을 느낍니다. 앞으로 후, 후 하고 내쉽니다. 다시 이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뒤로 완전히 낮게 축지가 뒤에서 만납니다. 상태에서 그대로 지그시 있다가 천천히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오면서 손바닥, 손등, 손가락, 손끝, 손톱 밑에 기에너지가 흐르는 것을 느껴봅니다. 후. 자, 그대로 합장하겠습니다. 몸을 굽히지 마세요. 척추를 펴세요. 자, 이제 손바닥 안을 느껴봅니다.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고 손바닥 안을 집중합니다. 손바닥. 나의 손바닥 안에 찌릿찌릿, 짜릿짜릿, 그리고 뭔가가 튀고 있어요. 그리고 열감도 있고 뭔가가 빠르게 세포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느낌. 이게 여러분이 잠깐 했던 이 진동 수련을 통해서 여러분 심장 안에 있는 혈액이 나의 말초신경까지 흐르고 있고요. 자, 이제 숨이 코로 숨이 들어와서 어떻게 내 몸 전체에 퍼져가서 기 에너지로 변하는지 느껴보겠습니다. 손바닥, 손끝 다 느껴봅니다. 발바닥까지, 머리도 느껴봅니다. 자, 코로 온몸이 풍선처럼 부풉니다. 숨 들이마십니다. 크게 멈췄다가 후! 후라는 압력으로 여러분이 들이마신 이 숨이 전신으로 아주 강하게 퍼져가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면 찌릿찌릿 짜릿짜릿 쥐가 나는 느낌으로 이 기 에너지가 돌고 있어요. 잠깐 기체적으로 여러분의 심장의 혈류도 아주 힘차게 흐르고 또 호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기가, 에너지가 전신에 퍼져나가는 것을 지금 두 가지를 체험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코로 숨 깊이 크게 들이마십니다.
멈추고 길고 강하게 후. 이제는 아랫배도 볼록하고 등도 볼록합니다. 자, 코로 숨을 깊이 들어마십니다. 아랫배 볼록, 등도 볼록, 멈췄다가 후. 손바닥, 손등, 손가락, 손끝, 발바닥, 발등, 발가락, 발끝, 그리고 엉덩이, 허리, 척추, 등, 머리까지, 그리고 가슴으로 이 숨이 퍼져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잘 관찰하면서 따라오세요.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길고 강하게 후. 이후로는 여러분의 먹었던 음식, 그리고 감정체 에너지, 그리고 들이마셨던 산소의 불완전 연소된 이산화탄소가 다 나오고, 그 다음 이 숨들은 순수 숨이 온몸으로 퍼져갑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멈췄다가 길게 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시고 후!